인사 준비됐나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미소녀즈입니다.
자, 우리 미소녀즈가 이제는 24시자 4시 됐잖아요. 그러면 4시 따로 또 이제 인사를 한번 해야겠죠. 문부터 그러면 인사하고 각자 멤버별로 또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문입니다.
네, 한 명씩 또 인사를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리더 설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카에데입니다.
<laughs> 다음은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시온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지연입니다.
네. 24에서 방금 지금 문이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를 드려가지고 약간은 삐그덕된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이제 인사하다 보면 이제 그냥 착착착 진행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썬 갈까요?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썬입니다.
안녕하세요. 썬 리더 신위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김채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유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마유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채원입니다.
아우, 벌써 발전했어 트리플에스. 역시 DNA가 발전하고 있어. 좋아요. neptune 갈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neptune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neptune 리더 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S7 나경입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S10 서다현입니다. 먼 걸음 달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neptune 코토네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S13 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막내 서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마지막 우리 zenith 가볼까요?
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제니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zenith 리더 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지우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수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유빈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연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zenith 막내 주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24시자 이제 4시 됐는데 차근차근히 한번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하는데 손 들어주시면 네, 우리 기자님께 마이크를 전달해드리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혹시 뒤에 멤버들이 답하려면 혹시 기사님들이 얼굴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일어나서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투데이 김태형 기자라고 하고요. 저는 리더님들께 질문이 있습니다. 그 트리플에스 미소녀즈 컨셉으로 컴백을 하셨는데 저는 이 컨셉을 듣자마자 그 애니메이션 그 세일러문이 생각났어요. 거기서 가져온 약간 컨셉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생각도 궁금하고, 그리고 미소녀즈 컨셉을 어떻게 떠올리게 되셨는지 이것도 좀 궁금한 부분이 있거든요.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리더들께 일단 질문을 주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역순으로 제니스부터 해서 한번 가볼까요? 이게 이제 우주의 기운을 받은 미소녀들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컨셉 하면서 어땠는지.
네. 하연입니다. 세일러문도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세일러문을 모르는 나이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게 그런 애니메이션이 있었어요.
네.
예, 별의 어떤 기운을 받은 정의의 용사 막 이런 느낌.
정의의 용사 네 개의 별이 모인 그런 컨셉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정말 살짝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미소녀즈 컨셉 어떻게 떠오르게 됐느냐, 이거는 저희는 뭔가 각기 다른 팀을 나누고 팬분들이 그 팀에 맞춰서 곡을 선정해 주었기 때문에 네, 뭔가 팬분들이 생각하시는 각 멤버들의 조합의 이미지를 생각하고 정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아까 이야기 중에 나왔지만 이 우주에서 온 미소녀들이다, 우주의 기운을 받은 미소녀이다라는 게 팬들의 기운을 결국 받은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트리플에스는 저희가 데뷔 때부터 함께했지만 누가 낫고 못하고의 투표는 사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썬에 가장 어울리는 멤버, neptune에 가장 어울리는 멤버, 가장 어울리는 사람들만 있을 뿐이거든요. 근데 팬분들이 만들어준 컨셉이다, 뭐 이런 뜻인 거죠.
맞아요.
자, neptune의 리더.
네, 서연입니다.
네.
세일러문 너무 좋은데 약간 저희가 또 트리플에스 하면 모든 가능성의 아이돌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딱 저희를 보시면 약간 4개의 유닛이 컨셉이 다 다른데 약간 모든 가능성의 아이돌 트리플에스답게 미소녀즈 컨셉을 좀 더 다양하고 색다르게 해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세일러문 컨셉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네, 그렇게 재밌게 또 다양하게 새로운 그런 트리플에스의 모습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면 나중에 이게 요술봉 하나 이렇게 들고. <laughs> 네. 신이
네.
이 단어 뭐 세일러문이라는 애니메이션은 모르죠?
혹시 이거예요?
맞아. 맞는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신유입니다. 사실 이번에 그 미소녀즈 활동 그냥 진짜 제목 같아. 미소년미 이런 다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 특히 상팀이 이런 새로운 귀엽게 완전 그냥 100% 귀엽게 보여줄 수 있는 무대도 엄청 신선하고 너무 즐거워요. 네.
그러면 신위 지금 그 썸의 리더잖아요.
네.
몽글몽글하고 샤이니한 이런 어떤 이 컨셉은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마지막 네, 문 리더 설린.
네. 설린입니다.
네.
네. 저도 세일러문 봤어요.
아, 봤어요?
<laughs> 세일러문은 색깔 많이 있어서 우리도 색깔 많이 있어요. 그리고 스타일 너무 달라요.
별.
그럼 세일러문 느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색깔이 다르고 서로 간의 모습이 다르니까 세일러문의 색깔이 있는 팀도 있고 그렇지 않은 팀도 있고 다양한 색깔을 보여줄 수 있죠.
네.
네, 좋습니다. 자, 다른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께, 그리고 그 다음번에 우리 저기 중간에 계신 여성분께, 여성 기자님께 저 마이크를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더팩트의 최현정이라고 합니다. 질문이 세 가지가 있는데 <laughs> 일단 지금 방금 이제 각각의 색이 있어서 이렇게 구성이 됐다고 하는데 뭐 다들 만족을 하고 계시는지, 혹시 이쪽 들어갔으면 내가 더 잘했을 것 같다 생각하신 분이 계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laughs> 이제 이렇게 각각의 리드 싱글이 있다는 거는 네 개의 유닛이 다 동시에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활동을 하지만 한꺼번에 다 활동을 한다는 그 말씀이신지가 좀 궁금해서 앞으로 활동을 어떻게 하는지, 그 24인조 무대에도 같이 이제 볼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세 번째로 이제 각 리드 트랙에 대해서 그 소개는 다 해주셨는데 조금 더 이제 뭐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부분을 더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매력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간단하게 추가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질문에는 아마 손을 드는 멤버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가 저쪽 팀에 가면은 내가 저 색깔을 잘 낼 수 있다라는 멤버가 있어요?
자기 팀에 제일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팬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색깔에 맞춰서 투표를 많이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없습니다. <laughs> 예. 자, 두 번째는 이게 정말 신기한 거란 말이죠. 네 팀이 동시에 이렇게 유닛 활동을 한다는 건 서로 같이 경쟁을 하나? 이러면 24명이 같이 또 무대를 하나? 이런 질문을 주셨거든요. 자, 누가 답변을 해주실까요?
네, 소연입니다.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올해 활동을 하고 싶어도 이제 한계가 있잖아요. 그 한계 내에서 저희가 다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먼저 마지막 저희가 스페셜 트랙인 그 크리스마스 Alone이라는 트랙으로 저희 다 같이 매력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아, 네.
한 주는 다음 주, 그 다음 주는 저희가 팀마다 각 음악 방송별로 한 번씩 나와서 매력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전부 다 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하나이자 24, 24이자 넷. 이 참 느낌이 잘 녹아들어 있는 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자, 마지막 질문. 그러면 각 팀별로 우리 팀, 우리 유닛의 매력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우리 곡의 매력은 이것이다라고 설명해 주실 한 분 한 분 한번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네, 문부터 갈까요?
네, 카에데입니다. 저희 네 팀 중에서 유일하게 몽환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몽환적이고 신비롭고, 네.
몽환적인, 신비롭고 좀 어울리는 멤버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무대 재밌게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썬에서는 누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채연입니다.
채연 양 우리 잠깐 일어나서 한번. 네,
네, 채연입니다. 미소녀즈 유닛 4개 중에 몽환적인 것도 있고 뭐 멋진 컨셉도 있고 하이틴 뭐 청량도 있는데 그러면 꼭 귀여운 걸 꼭 또 찾게 돼요. 그러면 <laughs> 그럴 때 저희 썬 Bubblegum Girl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은 귀여움이 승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neptune 한번 가볼까요? neptune의 곡 어떤 매력이 있나요?
네, 다현입니다. 네, 앞 두 팀에 비해서 저희는 약간 <laughs> 파격적인 그런 노래인데요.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neptune Fly Up은 되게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비상이라는 뜻처럼 저희 노래와 춤도 굉장히 역동적이고 되게 박자에 쪼개서 많은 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킬링 포인트는 트리플에스 노래에 빠질 수 없는 랄랄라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부분도 되게 유심히 들으시면 또 아, 트리플에스 이거지라는 <laughs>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찔함과 트리플 S의 색깔이 확실히 들어가 있는 매력이 있다.
맞습니다.
zenith 누가 얘기하실래요?
네, 하연입니다. 저희 zenith는 트리플에스가 여태껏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느낌의 하이틴을 보여줄 수 있고요. 또 청량하고 청춘을 담은 그런 순수한 어린 아이들의 그런 사랑을 담고 있는 곡이고요. 그 네 팀 중에서 곡 길이가 가장 긴데 정말 질리지 않고 계속 시간 가는지 모르고 들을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실 보면서 놀랬던 게 곡 길이가 제가 학교 다닐 때 곡 길이만큼 길었어요. <laughs> 요즘은 굉장히 짧아지는 추세였는데 그래서 아, 이만큼 자신감이 있구나 이런 느낌도 있었어요.
맞아요.
아, 내 팀의 매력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 기자님 마이크 한번 네, 전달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YTN 스타 오지원이고요. 아무래도 팬들이 이제 뭐 유닛 구성 같은 경우도 다 팬들이 짜주고 있다 보니까 새롭게 짤 때마다 또 이번에도 좀 팀 구성이 달라진 것 같은데 각자 좀 멤버들이 느끼는 이번 팀의 팀워크는 어떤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네 개의 색다른 무대가 나오는 게 팬들이 즐기기에 즐거움도 있지만 아무래도 연말 음원 경쟁이나 이런 쪽에서 생각했을 때는 좀 내부 경쟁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좀 목표를 물어보면 좀 다른 팀과는 색다른 대답이 나올 것 같아서 서로가 생각하는 이번 활동 목표는 어떻게 좀 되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내 유닛의 목표. 네. 자, 그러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곡 매력 말고 우리 팀은, 우리 유닛은 야, 이런 색깔이 있어요. 우리 팀은 너무 이래요. 라는 우리 팀워크는 어때요?
네, 린입니다. 이번에 좀 이렇게 하니까 새로운 조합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는 너무너무 조연한데 웃기고 또 연습하면서 너무너무 제가 눈물 흘리면서 웃었던 기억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왜 눈물을 흘렸어요?
너무 웃어서.
너무 웃어서.
<laughs> 너무 웃겨서 눈물 흘리면서 웃겼던 기억이 있는데요.
<laughs>
저희가 또 외국인 멤버가 많다 보니까 엄청 다 여러 가지 언어로 열심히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서로 대화할 때는 그 언어가 막 다 섞여서 막 서로 서로 얘기를 해요?
네, 영어도 있고 일본어도 있고 한국어도 있고.
아, 그렇구나. 너무 웃겨서 눈물이 날 만큼 우리는 예, 웃음으로 다져진 팀워크다. 좋아요. 썬은 어떤 팀? 우리는 어떤 팀워크를 다지고 있나요?
네, 채연입니다. 저희는 우선 어제 이제 댄스 선생님께서 저희 팀이 가장 조용한 팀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 조용해요?
네, 가장 조용하다고.
오히려 팀 색깔하고, 그러니까 이 곡 색깔하고는 오히려 다르네요.
네, 이렇게 귀여운 컨셉이지만 가장 조용하다고 들어서 조용하지만 또 리더 신위 언니가 되게 분위기도 잘 풀어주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줘서 되게 즐겁게 연습을 했습니다. 조용하지만 즐거웠다.
그럼 다들 조용히 이렇게 앉아 있다가 자, 연습실 가자 그러면 네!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안 할 때는 이렇게 다들 조용히 있다가 하면은 다 귀엽게 이제 변신.
좋습니다. 자, 우리 neptune.
네, 코토네입니다. 일단 보면 아시다시피 이제 메인 댄서, 메인 보컬, 그리고 메인 비주얼, 뭐 메인 리더, 메인 막내, 메인
그 피지컬 여기까지 다 있고요.
우린 다 메인이다.
맞아요. 진짜 너무 다 메인인 사람들이 모인 유닛이다 보니까 예, 너무 좋고 그리고 약간 저희 언니들이 되게 약간 안무나 구성 쪽이거나 약간 의상 쪽으로나 약간 그런 의견을 많이 내는 스타일이어서 약간 그걸로 되게 저희 의견이 많이 담겨진 곡 약간 유닛으로 변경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일단 6명이니까 더 모여서 얘기하거나 그런 시간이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치열하게 하는군요. 그 싸우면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정리는 누가 해줘요?
서로 약간 합의하에 약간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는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다 같이 갔던 것 같아요. 저희 팀은. 네.
좋습니다. 자, zenith. 아까 이제 팀 색깔 잠깐 얘기한 것 같은데.
네, 지우입니다. 저는 이 질문을 받자마자 저희 Q&A라는 곡과 정말 정말 잘 맞는 멤버들로 구성됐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Q&A가 되게 밝고 청춘을 담은 그런 곡인 것처럼 저희가 정말 단 1분도 입을 쉬지 못해요.
<laughs>
오디오가 가장 비지 않는 그룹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 트리플에스 24명 중에선 막내 라인이지만 이 중에선 제일 언니예요. 그래서 제일 어린 친구들로 구성된 유닛인데 <laughs> 그 어린 약간 이 에너지가 정말 잘 드러나는 그룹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에너지가 뿜뿜 솟아나는 우리 zenith.
네.
그러면 제니스가 보면은 썬 언니들은 참 정말 조용하구나라고 <laughs> 느끼겠네요.
그냥 모든 유닛들이 이제 뭔가 약간 시끄럽다 하면 항상 저희.
아, 우리는 에너지가 가장 넘치는 팀워크를 가지고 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활동 목표를 한번 물어볼게요. 문은 이번 활동에서 어떤 목표를 가질까요?
네, 소연입니다. 일단은 저희는 아무래도 이전에 Girls Never Die랑 깨어로 보여드렸던 어떤 청춘의 그 다크한 부분을 저희가 가장 보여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결성을 저희 팀에서 보여드리고 그걸 저희가 더 다음 앨범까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목표가 있고요. 그리고 유닛 간의 경쟁이 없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게 되게 좋은 부분으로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멤버들마다 그 다른 팀을 보면서 아, 우리도 더 열심히 해야지, 더 열심히 해서 보여드려야지 하는 생각도 들고 팬 여러분들도 더 많이 곡을 들어봐야지, 이 곡도 들어봐야지 하면서 전체가 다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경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썬의 목표는 뭐예요?
마유.
네, 마유.
네, 마유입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트리플에스는 좀 다크한 노래가 많았는데 저희는 진짜 완전 귀여운 노래라서 트리플에스는 이렇게 귀여운 모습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들게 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트리플에스 하면 떠오르는 예를 들어 색깔이나 분위기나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우리의 색깔은 우리 썬이 바꿔놓을 거다. 근데 정말 느낌이 그래요. 핑크가 펑 하고 핑크 물방울이 떨어져서 색깔이 바뀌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자, neptune 어떤 활동 목표를 가지고 있나요?
네, 서아입니다. 저희는 일단 음원 차트인 네.
오, neptune의 목표는 1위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걸 알지만 네, 목표는 크게 잡고 가는 거라고 배웠기 때문에 네, 저희는 이제 neptune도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네, 음원 차트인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목표는 크게 하고 사는 게 좋습니다.
크게 크게.
역시나 치열한 팀이에요. <laughs> 뭐든 치열하게. 자, zenith 활동 목표가 뭘까요?
네, 주빈입니다. 네, 저희 zenith는 정말 트리플에스 멤버 중에서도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멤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무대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그런 모습들이 많이 발견되니까 이제 그런 밝은 에너지, 그런 긍정적인 기운들을 대중분들께 꼭 전달드리고 싶다라는 활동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막내들의 목표는 우리 에너지를 전달해주겠다.
네.
아, 안 그래도 차고 넘쳐. 이 에너지 좀 전달해줬으면 좋겠어. 좋습니다. 자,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없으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왼쪽에 있는 기자님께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십시오.
네, 스포츠서울 이승록 기자입니다. 지금 유닛별로 목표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트리플에스 완전체로서 이제 데뷔한 지 한 3주년 정도가 되어가는데 어떤 이제 성과적으로 차트나 뭐 공연 같은 성과적인 목표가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24명이라 아직 좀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지 않아서 좀 아쉬운 순간은 없는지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통합 리더였던 네, 씨, 네, 한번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서연입니다. 네, 방금 neptune의 목표 얘기했다시피 저희는 쉽지 않은 일인 걸 앎에도 음원 차트인은 꼭 꿈처럼 갖고 있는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완전체 음원이 음원 차트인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네.
멤버들 중에 서로가 이제 다 이제 있잖아요. 그러면서 앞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 보여지는 멤버도 있고 또 24명이다 보니까 약간은 우리 이 멤버를 더 끌어주고 싶어라는 멤버도 있는데 그런 멤버들에 대한 생각도 혹시 가지고 있는지.
네. 맞아요. 멤버가 많다 보니까 인지도 차이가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뭔가 다들 긍정적인 그게 욕구로 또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할 수 있어.
네, 그리고 저희는 또 공개 시기도 다 다르고 활동 시기도 다 다르고 데뷔 시기도 다 달라서 어쩔 수 없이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좀 더 저희가 활동을 하고, 데뷔가 3년 차라고도 하지만 이제 서아 같은 경우는 데뷔 몇 년 차죠?
저 이제 1년?
만 1년 됐죠?
네, 그렇게
네.
네.
달라서 좀 더 저희가 앨범도 많이 보여드리고 완전체 컴백도 많이 하고 유닛 컴백도 많이 하면서 많은 대중분들에게 더 보여드리고 싶은 저희의 마음입니다.
<laughs> 아, 이 서현 양이 이 완전체일 때 리더를 하면서 대표님하고도 사실 이 그룹은 맨날 1등 하면 대표님 대표님 그러고 <laughs> 얘기 많이 하고 공약도 걸고 하잖아요.
네.
우리의 목표는 뭘까에 대해서 우리 혹시 멤버들이나 대표님하고도 얘기해 본 적 있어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쨌든 트리플 S가 지금은 정말 좋은 음악을 하고 있는 아이돌로 좀 많이 알려졌잖아요. 그거에 더 연장선으로 모두에게 힘이 되는 음악을 하는 그런 아이돌로 많이 각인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 24명 모두가 대중분들께 다 알려지는 그런 날이 있길 바랍니다.
좋은 음악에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부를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1년, 2년, 3년 데뷔 3년 차도 있고 <laughs> 1년 차도 있는데 근데 한 5년 차에서 10년 차 가면 이제 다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겠죠. 그런 희망을 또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질문을 어느 정도 받은 것 같으니까 우리 일어나서 기자님들께 마지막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트리플 S 미소녀즈의 Beyond Beauty 쇼케이스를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무한하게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첫 시작을 앞두고 리더들의 각오 한 말씀 듣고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설린부터 할까요?
네, 처음은 문팀 멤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행복하고 힘들하고 재미하고 같이 있어요.
저희 팀원들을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기자님 보고 있는데 뒤를 자꾸 돌아보면 안 돼. <laughs>
앞으로도 까메오 문, 까메오 러브 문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멤버들을 향한 진심이 있네요. 네, 자, 썬 신위 양 갈까요?
네, 일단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팀도 멤버들도 고생 많았고 이제 즐거운 무대 만들자. 그리고 우리 트리플에스 미소녀즈 활동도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서현 양.
네, 서현입니다. 이번 미소녀즈의 리더 선택 과정은 우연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운명이라고 믿고 neptune을 정말 잘 이끌고 싶고요. 그래서 이번 미소녀즈 활동을 통해서 좋은 리더로 여러분들께, 많은 분들께 각인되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연.
네, 하연입니다. 처음 해보는 리더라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따라주는 팀원들과 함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만의 색깔을 정말 빛나게 별이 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 네 유닛 모두가 최고의 경쟁 그리고 최고의 서로를 이끌어줄 수 있는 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자, 2025년 남은 한 달 트리플에스도 행운이 가득하시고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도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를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트리플에스 미소녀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석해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예, 해도 해도 부족하지 않은 네, 감사하다는 말씀 꼭.